상위 노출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FAQ 마지막 5번째 질문입니다. 온라인 플랫폼 상위 노출은 나의 상품을 판매하기 위한 매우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네이버 쇼핑창에 또는 쿠팡 검색에 광고 세션을 제외한 상위 노출, 먼저 한 가지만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위 노출된 제품은 상위에 노출되어 있기에 많이 팔린 것일까요? 많이 팔렸기에 상위에 노출이 되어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이 판매를 하는 셀러 입장이 아닌 소비자의 입장이 되었을 때 최근에 온라인에서 구입한 제품은 어떤 것들이 있으실까요? 상단에 노출된 제품만을 구입하셨을까요? 아니면 블로그나 인스타 또는 검색을 통하여 구입을 하실 때 어떠한 것이 여러분을 자극시켜서 상품을 사시게 만든 걸까요? 소비자에게 상품을 구매하기까지 유도한 킬링 포인트가 상위 노출이었을까요? 물론 상위 노출은 내 상품이 판매될 가능성을 열어주는 수단일 것입니다. 하지만 수시로 바뀌는 작은 가능성 하나 때문에 정말 이렇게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온라인 사업 상위 노출은 중요합니다. 상위 노출이란 것은 내가 완벽하게 시킬 수가 있는 것이 아니기에 딱 그 정도로만 에너지를 쏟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브랜딩을 잘하고 마케팅을 잘 준비했다면 상위 노출은 가능합니다. 물론 잘 안 풀리는 상품도 있겠습니다만 상위 노출하려고 애를 쓰는 것보다 쉬울 것입니다. 내가 직접 제어하고 통제할 수 있는 나만의 장사를 한다면 말이죠. 상품 등록을 할 때 각 항목마다 자세하게 클릭들을 해보면 설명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것에 맞게끔 상품 등록을 해주신다면 브랜딩과 마케팅을, 상점의 세팅을, 상품의 선정들을 잘 준비하신다면 팔려나가면서 상위 노출은 그 다음에 따라오는 보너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상위 노출되어 있는 잘 팔리는 상품들을 보고 분석하실 때 범하고 계신 오류를 세 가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명입니다. 상품명으로 가장 말들이 많습니다. 짧고 간결해야 한다. 너무 대형 키워드 말고 하위 키워드를 활용하는 것 등등. 실제적으로는 이런 분석들과는 전혀 달리 길고 대형 키워드 또는 정말 긴 상품명들도 충분히 상위 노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상위 노출 상품들을 보시고 분석을 하실 때 판매자의 등급을 보시고 등급이 높은 판매자들의 경우는 이미 어디선가 마케팅들을 엄청들 하고 있는 겁니다.
상품명과 크게 상관없이 팔려나가고 있는 거겠죠. 또는 이미 보유하고 있는 잠재적인 고객들이 많기에 어떠한 상품명을 써도 잘 팔리고 상단으로 기어 올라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상품명만 분석하게 되고 따라해도 잘 팔리지 않고 말이죠. 두 번째, 상세 페이지입니다. 잘 팔리는 상품들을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걸 보고 분석하는 경우가 대부분들 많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상품들을 보고 분석을 하는 경우의 오류입니다. 그 상품들의 페이지가 처음 등록했을 때부터 지금 리뷰가 1000개, 2000개까지 달릴 때까지 현재 상세 페이지와 동일했을까요? 장사를 적당히 하실 줄 안다면 상세 페이지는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것입니다. 판매 건수나 상황에 맞게 계속하여 판매 페이지를 디벨롭 해주게 됩니다. 세 번째, 가격도 상세 페이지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단편적인 부분만을 보고 분석하고 연구하고 잘 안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다 보니 유튜브를 포함한 여러 매체의 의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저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수요층이 이미 유튜브판에 많다는 것을 이미 알 수가 있습니다. 저도 솔직히 어떻게든 컨텐츠를 그렇게 만들고 싶어요. 상품명 키워드를 조합어로 붙여서 해당 조합어를 3개에서 4개 정도 배치를 해봐라. 조합어로 말이죠. 또는 SEO 분석을 통해 많은 정보를 드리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럼 구독자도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아졌겠죠. 그럼 제가 SEO 분석을 못해서 그런 컨텐츠를 안 만드는 걸까요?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른 열심히 SEO 분석을 해둔 영상의 내용을 가지고 와서 저의 노하우를 더하면 더 좋은 영상이 되겠죠. 자기 노하우도 안 더하고 만들어진 영상들도 너무 많이 보입니다. 구독자 수도 엄청 많더라고요. 솔직히 유튜브 영상 하나 만든다는 게 엄청 많은 시간이 들어갑니다. 고민이 되긴 했었지만 저도 당연히 자본주의에서 경쟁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에 저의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하겠죠. 하지만 책임을 다하고 있는 다른 일들이 너무나 저도 많기 때문에 퍼스널 브랜딩은, 즉 저의 유명세는 현재 저한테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이 유튜브라는 것을 통해서 많은 새로운 분들과 소통하는 것에 제가 더 에너지를 받고 저 스스로가 더 성장하는 것을 몸소 느끼는 바, 이것도 열심히 해보고 있는 겁니다. 댓글을 달아주실 때 저에게 좋은 영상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그걸 본 저는 어떨까요? SEO 상위 노출 방법에 명확한 답이 없는, 인간이 알 수 없는 알고리즘을 분석한 듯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상위 노출이라는 것은 내 상품 판매를 그냥 멀리서 나를 도와주는 친구, 도와주게 된다면 너무 좋게 도와주는 친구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잘 팔리고 소비자들에게 반응이 좋아야 네이버든 쿠팡이든 자기들이 수수료를 더 받고 양질의 쇼핑을 소비자들에게 즐길 수 있도록 알아서 상위에 올려준다는 것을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멀리서 그냥 내가 잘했을 때만 날 도와주는 정도, 도와준다고 마음 먹으면 정말 큰 도움이 되어주는 친구 정도. 근데 내가 잘해야만 날 도와주는 아주 치사한 필요한 친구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초반에 내가 상품을 잘 가져왔나? 안 가져왔나? 나를 상단에 올려놓고 테스트까지 하는 아주 나를 핸들링까지 하는 비겁한 친구네요. 밀당을 이렇게 하는 친구에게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본질에 맞춰 내가 잘 팔아서 나를 필요로 하는 친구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느낌으로 잘 파는 것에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유튜브도 2021년 유튜브의 알고리즘을 직원들조차도 모르고 1년에 200번 이상의 알고리즘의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네이버나 쿠팡 등의 플랫폼들 적어도 1년에 수도 없이 알고리즘이 변화되겠죠. 누가 맞다 틀리다 정답이 없다는 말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사업이란 건 내가 제어하고 통제를 기반으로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열심히 했을 때, 그리고 그것을 잘 했을 때 성과가 나야 하는 것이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해답지를 드린 바 있습니다. 잘 나가는, 잘 팔고 있는 샵들을 단편적으로가 아닌 수시로 분석하고 계속해서 지속해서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켜보는 것이 여러분들의 상위 노출의 해답을 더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 FAQ 5번째 영상, 상위 노출을 잘하는 방법이 궁금해요 의 저의 답입니다. 잘 팔아야 상위 노출이 안정적으로 됩니다. 이번 영상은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이번 영상을 찍는 것이 아니고 SEO를 분석해서 알고리즘을 움직인다? 요리조리 피하면서 사업을 한다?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고요. 셀러 인생으로서의 나만의 환경을 만들고 돈을 벌고 싶은 건지, 돈을 번다면 얼마를 벌고 싶은 건지, 샵을 만들어서 exit를 시킬 건지, 느리지만 확장을 해나갈 것인지, 용돈벌이 정도 할 것인지 등등 나만의 목표를 딱 정하고 나만의 알고리즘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FAQ 시리즈 마지막 영상입니다. 바쁘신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저의 이야기들에 잠시나마 시간들을 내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는 만큼 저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잠깐이나마 유익한 시간이 되실 수 있도록 영상들을 계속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어벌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